가슴이 답답하고 속이 더부룩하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건강한 삶의 비결은 이것에 달려있다. 정상적인 소화 과정. 안녕하세요. 노년건강상식TV입니다. 준비하지 않은 노년은 불행이 다가옵니다. 고령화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건강은 행복의 기본입니다. 건강은 행복의 필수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속이 더부룩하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건강한 삶의 비결은 이것에 달려있다. 소화 과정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사이 어르신들이 오목가슴이 답답하고 속이 더부룩하며 식사 양이 반으로 줄었는데도 배가 부르다고 하소연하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주 체하고 소화가 안 되며 체중도 빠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다 보니 마음도 몸도 점차 우울해지고 힘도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화 과정을 최고로 정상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사는 규칙적인 시간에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우선 입안에 있는 음식을 치아로 잘게 부수면서 침과 음식을 섞어주고 위에서는 위액이, 소장에서는 치장액의 소화효소가 음식을 잘게 부수는 화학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작운동은 기억력 저하를 막아주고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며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단, 한쪽으로만 오래 씹지 말고 양쪽 골고루 씹고 지나치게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음식을 충분히 씹으며 음식 맛을 음미하는 식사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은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통계에 의하면 65세 이상 고령자의 30%가 위산저하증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위산저하증의 증상은 소화가 안되고 자주 체하며 식후 속이 쓰리며 배가 불러 식사량이 줄어들고 배에 가스가 차는 일이 자주 일어납니다. 위산저하증이 발생하는 문제점은 단백질 소화가 안되고 위산 역류 현상이 일어나며 빈혈, 피로감, 근육통, 관절통을 동반합니다. 위산저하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스트레스로 위 기능이 손상되어 소화 효소 생산의 저하와 소염 진통제나 해열제의 장기 복용이 원인이 되며 과음, 과식, 탄수화물 위주의 가공식품, 커피, 흡연이 원인이 됩니다. 위산저하증 치료 방법으로 규칙적인 식사와 과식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생활습관 관리, 즉 식사 전에 식초 1에 물 3의 비율로 희석하여 음용하며 위산이 희석되거나 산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식후 30분에서 1시간 수분 공급을 제한하고 김치 등 발효식품을 섭취하여 위산을 보충, 소화 기능을 강화시키며 면역력을 증진시켜주고 가공식품, 흡연, 음주를 삼가해야 합니다. 음식은 천천히 꼭꼭 씹어먹는 습관을 생활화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장내 유산균을 증가시키는 방법으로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70%가 장 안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장은 거대한 면역기관입니다. 그러므로 유산균이 잘 살 수 있도록 장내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유산균은 야채에 있는 섬유질, 과일, 채소, 통곡물, 김치, 된장, 간장, 청국장, 젓갈류 등의 발효식품은 장에 서식하는 유산균 증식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산균의 효능은 면역력 강화, 항암작용, 아토피, 습진 등 피부질환 개선, 위장, 소화기능 개선 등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규칙적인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곧 건강한 삶의 비결입니다. 약이나 수술이 아닌 병의 원인을 밝혀내어 식습관과 생활습관의 개선을 통해 스스로 병을 낫게 할 방법을 찾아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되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노년건강상식TV를 통해 스스로 건강회복의 방법을 찾아보고 삶의 활력을 찾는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가슴이 답답하고 속이 더부룩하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건강한 삶의 비결은 이것에 달려있다. 소화 과정을 정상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건강은 노년의 행복한 삶의 시작입니다. 건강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오늘도 마음과 몸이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 모두가 건강한 몸과 즐겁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끝으로 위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노년건강상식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